감기와 기침, 침치료 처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감기는 감염성 호흡기 질환인데요. 급성 비염이라든가 부비동염, 인후염, 중이염, 기관지염 등을 포함합니다. 일반적으로 감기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콧물, 코막힘, 재채기, 기침, 열이 나거나 목이 마르고 또 편도 쪽에 염증이 생기면은 고열이 나고 또 침 삼키기가 곤란하고 호흡곤란 등 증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감기는 한의학에서는 외감병으로 풍한사기나 풍열사기가 피부나 기도에 침습해서 폐기능에 이상을 일으키는 병증으로 봅니다. 풍한감기는 오한이라든가 미열, 두통, 또 콧물이 맑고 팔다리가 아프고 기침을 하는 증상이고요. 풍열감기는 열이 심하고 코가 마르고 구건, 입이 마르고 목이 붓고 아픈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침처방 혈들을 하나하나 보면요. 백회는 기본이고 폐경의 화혈인 어제와 폐경의 수혈인 적택, 또 신경의 수혈인 음곡, 그리고 풍지, 풍문, 배요 이런 혈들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 감기는 폐와 관련이 되기 때문에 폐정격을 쓰셔도 좋습니다. 감기에 두통이 있을 경우에는 사신총이 좋고요. 사신총 대신 백회와 짝에서 좌우 통천을 놓으시면 좋습니다. 또 전두통이 있으면 두유나 찬죽을 놓으시고요. 편두통이 있을 때는 태양이나 설곡혈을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 콧물이 나거나 코막힘이 있을 경우에는 영향혈, 비익, 인당혈을 추가해 주시고요. 기침이 있을 때는 임맥의 천돌혈을 쓰시면 좋습니다. 또 열이 심하게 날 때는 대추, 합곡, 곡지, 지구혈을 자침을 하시고요. 소상과 이첨은 사혈을 해주면 좋습니다. 요즘 코로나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증상들이 두통이라든가 또 비염, 기침, 또 열이 많이 나는 경우가 많은가 본데요. 코로나 후유증도 감기와 마찬가지 관점으로 이러한 경혈들을 이용해서 침치료를 하면은 효과를 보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먼저 백회는 기본이라고 그랬죠. 어제는 제일 중수골 안쪽 어복에 있는 경혈인데요. 사해주는 게 좋습니다. 측택은 폐경의 수혈인데요. 감기의 수혈은 보호해주는 게 좋습니다. 음곡은 족소음 신경의 수혈인데요. 보해주는 게 좋습니다. 바람풍자가 들어가 있는 풍지는 감기에 좋습니다.
통, 현훈, 고혈압, 머리 열을 내리는데 혈압을 내리는데 쓰는 경혈입니다. 풍문은 바람이 드나드는 문이기 때문에 감기에는 풍문을 씁니다. 폐유도 방광경의 유혈로 방광 일선회가 있는데 삼 번 흉추 밑에 동맥의 신주혈에서 좌우로 일 점 오 치에 있습니다. 이 폐유도 감기에 많이 쓰고요. 해수, 기침, 또 심장 열강하는 데도 쓰이고요. 도안에도 씁니다. 그 다음에 폐정격입니다. 폐정격은 폐가 허할 때 폐 기능을 정상으로 충실하게 하기 위한 보호하는 처방인데요. 그 침치료 원칙은 보모하고 사관하는 것입니다. 보모는요, 폐금의 모는 비토이니까 모경인 비경의 토혈인 태백을 보호하고 자기경맥인 해경맥의 토혈인 태연을 보호하는 것이고요. 사관, 관을 사하는 것은 폐금의 관은 심화이니까 관경맥인 심경의 화열인 소부를 사하고 자기경맥인 해경맥의 화열인 어제를 사하는 것이 폐정격입니다. 감기에 두통이 있을 때는요, 사신총을 추가해 주시면 좋은데요. 사신총은 백회를 중심으로 전후 좌우로 한치거리에 있는 네 개의 경혈입니다. 두통이 있을 때 통천을 쓸 수도 있는데요. 통천은 백회에서 한치 앞으로 나와가지고 양옆으로 일 점 오 치 거리에 있는 방광경의 경혈입니다. 전두통이 있을 때는 두유혈이 좋습니다. 또 찬죽도 전두통에 좋습니다. 찬죽을 자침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사자를 하든가 이 찬죽에서 어여 쪽을 향해서 투를 해도 좋습니다. 모든 눈질환에 좋고요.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은 경혈입니다. 다음에 편두통이 있을 때는 태양혈이 좋은데요. 관자놀이 부분입니다. 설곡혈을 향해서 자침을 하시면 됩니다. 설곡혈은 담경의 경혈인데 각손에서 일 점 오 치 되는 곳에 있습니다. 편두통에 좋습니다. 또 콧물이 나거나 코막힘이 있을 때는 영향혈이 좋습니다. 영향혈은 이 비순구를 따라서 사자하면 됩니다. 비익은 이 비순구 끝에 있는 경혈인데요. 침 방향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모든 코질환에 쓰지만은 특히 피로회복에 아주 좋은 경혈입니다. 콧물이나 코막힘이 있을 때 인당혈이 좋습니다. 인당혈은 이 위에 진정혈에서부터 아래쪽으로 횡자를 하면 됩니다. 천돌은 임맥의 경혈인데요. 기침이 있을 때 이 천돌혈이 효과가 좋습니다. 또 기침이 있을 때 평소에 이 천돌혈에다가 티침을 두세 개 붙여도 기침에는 아주 좋습니다. 열이 심하게 있을 때는 맨 먼저 대추혈입니다.
감기, 천식, 고열, 해열에 쓰고요. 고혈압이라든가 경항두통, 요통 등에 쓰는 좋은 경혈입니다. 또 고열이 있을 때 또 얼굴의 모든 병에 합곡이 좋습니다. 곡지입니다. 곡지도 열이 많이 있을 때에 곡지열이 좋습니다. 특별히 곡지열은 중풍이라든가 피부병에 좋습니다. 다음에 열이 심할 때에 삼초경의 화혈인 지구가 아주 좋은 경혈입니다. 고열이 있을 때 소상사혈인데요. 폐경의 정혈로 열이 날 때 좋고요. 특별히 급체도 좋습니다. 이 이첨을 사혈할 때는 피가 솟구쳐 나올 때도 있습니다. 고열이나 해열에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감기 기침에 대해서 종합해 보시면 백회, 폐경의 어제와 적택, 신경의 음곡, 담경의 풍지, 방광경의 풍문 폐유를 쓰시면 좋습니다. 또 폐정격을 곁들일 수가 있습니다. 태백보, 태연보, 소부사, 어제사. 두통이 있을 때는 사신총이라든가 통천, 또 전두통이 있을 때는 두유, 찬죽, 옆쪽으로 두통이 있을 때는 태양이나 솔곡이 좋고요. 콧물이나 코막힘이 있을 때는 영향혈이라든가 비익, 인당혈이 좋고요. 기침을 할 때는 천돌이 좋습니다. 열이 심하게 날 때는 대추, 합곡, 곡지, 지구가 좋고요. 소상, 이첨, 사혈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코로나 후유증으로 두통이 있을 수도 있고 콧물이 날 때도 있고 또 기침도 하고 또 열이 많이 나는 경우도 있다고 그럽니다. 증상들이 그렇다고 하니까 코로나 후유증도 같은 시각, 같은 관점으로 감기에 쓰는 경혈들을 써주면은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